와. 아이고야. 자, 오늘 짐도 많고 조금 멀리 갑니다, 여러분들. 짐 실을 데가 있을라나 모르겠다. 딱 좋아. 출발해 봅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날짜는 4월 6일 2시 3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감성돔 낚시를 졸업하고 나서 큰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할 게 없어요. <laughs> 생활낚시 시즌도 좀 그렇고 벵에돔 낚시도 좀 이루고 해서 이런 아쉬움을 달래줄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아무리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여서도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짐 바리바리 싸들고 2박 3일 동안 여서도 섬낚시 여행 혼자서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지금 여서도는 방파제권에는 볼락, 수온이 그쪽에 좀 높기 때문에 벵에돔들도 이제 잘 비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도보권에서 낚시를 전부 다 할 수도 있고 하루 정도는 갯바위를 한번 할 수도 있고 혼자서 즐기는 섬낚시 여행 저하고 함께 가보시죠. 먼저 여서도로 가기 위해서는 완도를 먼저 경유를 해야 됩니다. 청산도로 배를 타고 가서 청산도에서 다시 여서도 가는 배를 갈아타고 도착을 합니다. 도착하면 한 10시 반 정도 될 겁니다. 좀 긴 낚시 여행이 될 것 같은데 2박 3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완도 다 왔습니다. 도착하니까 날이 샜네요.
선택하신 목적지는 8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첫 배를 타고 들어가야지 여서도를 갈 수 있는데 토요일이고 해서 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지금 못하는 거 아이가. 차가 엄청 많습니다. 우와, 만땅이에요, 만땅. 줄도 또 서야 됩니다. 여기서 표도 끊어야 돼서. 이야, 사람 진짜 많습니다. 주말에 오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와, 사람 엄청 많네요. 청산도가 인기가 좋은 모양입니다. 여서도로 가는데 여서도 가는 배는 승용차 기준 8대밖에 안 타거든요. 빡빡하겠는데. 아, 큰일 났습니다. 첫 배를 못 탑니다. 지금 차가 많아서 7시 30분 배를 타는데 여서도에서 청산도에 8시에 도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좀 못 탈 수도 있고 탈 수도 있고 좀 애매합니다.
야, 왕재수입니다. 한 대가 없어가지고 제가 재수 7시에 탔습니다. 오. <laughs> 야, 이게 또 시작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시작이 좋은데요. 자, 갑시다. 청산도로. 재수 좋다. 축제가 있는지 사람 정말 많습니다. 때는 또 혼자 뵙네. 우여곡절 끝에 여서도가 다 와갑니다. 민박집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짐도 풀고 여서도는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다 해와야 됩니다. 자, 아이고 오랜만이다. 짐 좀 풀어볼까요? 먹을 거하고 막 양껏 들고 왔습니다. 자, 밤에 올라가려고 지렁이 두통 사왔거든요. 얼음인가 이거? 얼었다. 밥도 한 그릇 먹었고 중간 평가로 가야 되겠습니다. 고기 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구경 좀 하고 와야 되겠습니다. 야, 이 고기 잘 될 것 같은데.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낚이면 되는 거야. 잡아밖에 없습니까? 벵에돔 잘 되는데. 물색은 딱 좋구만은. 자, 경치 끝내주네. 몸은 조금 피곤합니다. 피곤한데 회걸 잡으러 한번 갔다 옵시다. 내일은 또 종선배가 있으면 타고 아니면 안 타려고 했는데 종선배들이 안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차선으로 들어오는 친한 선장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갯바위 한번 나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여행 연습 삼아 회거리. 그렇죠. 물때가 3시까지인데 한 5시나 6시 정도까지만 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도보 포인트로 왔던 포인트인데 여기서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딱 벵에돔 잘 되게 생겼다. 진짜 이런 섬에서 한 일주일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 제로. 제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으면 잡습니다. 진짜 우리 정통 낚시처럼 그렇게 해야 됩니다. 발 앞에 두 방, 멀리 한 방, 찌 위에 한 방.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번 내려보시죠. 좋습니다. 좋아요.
어휴, 부시리. <laughs> 부시리가 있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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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갖고 간다. 자, 이제. 아이, 부시리. 한번 따라가 볼까요? 제가 뭐 힘쓰다 보면 오겠죠. 천천히 놀다가 힘을 쭉 빼놓고 해야 되겠습니다. 어? 아, 부시리 맞네. 오, 오, 안 돼, 안 돼. 이까지 따라온 이상은 이제 놓치면 안 됩니다. 풀어줄 때 풀어주고, 지금 뭐 안으로 들어가 봐야 뭐, 이제 가봐야 어디까지 가기고, 나온나, 일로. 고기는 결국 지칩니다, 이거. 자, 떴다. 1호대에 1.5 목줄. 한 부시리 근데 크진 않습니다. 빼봐라. 누가 이나 해보자, 이놈아. 자, 아유, 힘들어. 안 그래도 저기 조사님들 계신데 잡아서 한 마리 드려야 되겠습니다. 다 떴네요. 올라온나.
자, 이건 저 혼자 묶기에는 너무 많습니다. <laughs> 먼 데서 구독자님들 만났는데 한 마리 데리고 오겠습니다. 힘들어. 뭐 잡힙니까? 해거리 한 마리 선물 드리려고. <laughs> 뭐 안 잡으셨으면.
와, 부시리다. 우와.
이 집 옆집하고 둘이서 같이 딱 갈라보면 딱 되겠다. 오늘 한 사람 크게 나오겠다. 지금 물이 차서 괜찮아요.
낚싯대로 잡으셨어요?
낚시도 잡았지. <laughs> 뿌듯하네요. 아, 이 긴꼬리 벵에돔 드려야 되는데.
Let's go.
자, 벵에돔은 안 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볼락 낚시로 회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아유, 배고프다, 배고파. 자, 여러분들 도보 갯바위는 항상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여서도 낚시 못할 때 아시죠? 그거 생각하시면 낚시하신 자리 꼭 깨끗하게 정리해 주십시오. 안 그러면 나중에 또 묶입니다. 뭐라 할 말이 없어. 물론 여기까지는 물이 올라옵니다. 나중에. 오늘 밤에 볼락놈들 가만 두겠어. 아침입니다. 사실 원래 계획은 볼락도 밤에 좀 잡고 하려고 했는데 뭐 지렁이 상태가 안 좋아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갯바위 가서 긴꼬리 벵에돔 몇 마리 잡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아무래도 생각해도 <laughs> 부시리한테 좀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자, 여긴 땅콩예입니다. 아, 또 해거리 잡기 힘드네. 긴꼬리 벵에돔 이거는 밑밥 개는 제일 짜증납니다. <laughs> 배우는 영상에서는 현장에서 개에서 해라 하는데 당일 낚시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깨 오거든요. 아, 밑밥 개는 귀찮습니다 진짜. 이게 또 일이다 일. 낚싯대 1.25대. 오늘은 풀 낚시입니다. 어제는 몸이 너무 피곤해서 제가 낚시에 집중을 좀 못했는데 오늘 풀 낚시, 풀 낚시. 오늘 또 날씨가 너무 좋아서 탈입니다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서 탈이다. 너무 좋아서.
자, 동이 또 슬슬 터옵니다. 물도 잘 가고 좋네. 바다가 좀 조용하다 보면 고기들도 좀 예민하거든요. 파도가 좀 치고 하면 경계심이 좀 없어지는데 반해서 이렇게 조용하면 고기들도 좀 예민해집니다. 그런 거는 좀 있어요. 물때가 여섯 물이기 때문에 물때는 좋습니다, 진짜. 낮에는 분명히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잡어가 엄청 많을 거거든요. 지금 물어야 되는데. 긴꼬리 알겠습니까? 맞죠? 자, 새벽에 들어왔습니다, 긴꼬리가. 네, 씨알이 작을 것 같아. 벤자리가 뭐고? <gasps> 왕볼락. 오, 왕볼락입니다. 일단 횟거리 킵. 20한 7, 8 됩니다. 지금 시각이 5시 30분 정도 됐습니다. 확실히 물어줘야 될 때입니다. 발 앞에서 큰 녀석 한 마리 물어줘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망했습니다. 아침에 빨미 낚시는 망했고요. 1시 철수니까 오늘 하루 종일 낚시할 겁니다. 나중에 방파제에서 낚시를 할 건데 새벽은 망한 것 같습니다. 새벽에 원래 발 앞에 물어줘야 되는데 큰 거 잡으려고 목줄도 좀 세게 하고 원줄 좀 세게 하고 했는데 이제 해 뜨고 나면 좀 부드럽게 해서 뭐 일반 벵에돔이라도 잡아야 되겠죠. 긴꼬리는 아직은 새벽녘에는 안 무네요. 아직까지 수온이 좀 찬가 봅니다. 볼락도 물고 하는 거 보니까. 대형급 긴꼬리는 일단 실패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도 탈입니다. 이곳 여서도는 사실 전구역이 포인트라 해도 무방합니다. 심지어 방파제도 다 포인트이기 때문에 모든 구역이 거의 대부분 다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갯바위 낚시의 단점이라면 선비가 좀 비싼 거, 그리고 장점이라면 포인트 경쟁이 치열하지 않습니다. 사선배들이 두 대만 딱 들어오기 때문에 종선배들은 요새 평일에는 잘 운행도 잘 안 하거든요. 여름철에 돌돔꾼들이 있을 때는 하는데 그렇습니다. 어떤 데는 주말 되면 포인트 경쟁 때문에 여기 내리고 싶은데 내릴 수도 없고 이런데, 여기는 뭐 배 두 대만 운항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 좋은 부분입니다. 아, 거의 안 되네. 조금 이제 멀리 좀 쳐야 되겠네요. 아.
아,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아이고, 아이고, 부시리야. 긴 꼬리였으면 좋겠다. 터도 안 하네. 이 긴 꼬리 옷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치는 아직 안 보이는데 거의 부시리 확실합니다. 돌돔으로 변해라. 돌돔으로 변해라. 공 좀 미기고. 아유, 아이고. 내 바늘 어디 갔노? 내 바늘 어디 갔노? 내 바늘 내놔. 에이. 물이 조금 움직이네. 입질이 없으면 낚시가 이렇게 지겹습니다. 드론이 있으니까 좋네요. 50m 이상 완전 장타를 치면 수중 골이 있습니다. 그까지 던질 수 있겠나? 좋아, 좋아. 물기만 물어라. 물기만 물어주세요.
야, 고기 안 잡히긴 진짜 지독하게 안 잡힙니다. 와, 아침에 그 뭐 부시리 한 마리 잡고 나서부터는 와, 안 되네요. 역시 제일 고기가 안 되는 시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믿을 거는 방파제밖에 없습니다. <laughs> 야, 황당하다 황당해. 안 되는데 억지로 하는 것보다 그냥 체력 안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체력 안배하고 2차전으로 바로 방파제 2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 돼요. 뭐 될 것 같으면 벌써 한두 마리 잡았을 건데 안 됩니다. 철수 준비 해놔놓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밑밥 반도 못 썼어요. 이거 보세요. 와, 야, 좀 아깝네, 아깝기는. 눈알도 왕만해가지고. 보내준다, 보내준다. 아야. 아. 띄엄띄엄 한두 마리 정도씩은 나오긴 나왔네요. 내가 문제가 있나. <laughs> 다 죽었어. 방파제로 갑시다. 이야, 이거는 돌돔 한 사자 되겠네요. 바로 방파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파제 낚시는 꼭 안전하게 신으셔야 됩니다. 사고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긴 한데 안전하게 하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안전장구 하시고, 물론 낚시가 안 되는 지역에서는 하시면 안 되겠지만은 할 수 있는 곳이라면 무조건 안전하게 하십시오. 자, 가자 가자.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발판이 상당히 좋은 곳이거든요. 명당자리입니다. 여기 현지 분들, 마을에 계시는 분들 낚시하는 데거든요. 여기는 제가 어제 사실 미리 한번 와봤습니다. 오보니까 현지의 동네 분들이 여기서 낚시를 하시면서 벵에돔을 몇 마리 잡더라고요. 갯바위에서 두드리 맞고 방파제에서 화풀이를 하는. 자, 입질이 살살 온다. 와, 현지꾼은 못 이기겠네. <laughs> 그렇죠. 자, 때가 됐다. 때가 됐다. 아이고, 마리수도 안 해도 된다. 한 마리만 물어라.
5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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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라고. 아예, 벵에돔. 예. 아유, 작다, 작다. 아, 일반 벵에돔. 300원짜리 반을 먹. <laughs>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사서. 예. 벵에돔 맞지? 어, 아니가. 이마 살짝만 물고 있고. 아이고, 이거는 뭐, 반입거리도 안 되겠다. 그렇지. 아이고, 살 들어가자. 자, 볼락낚시. 민박집 사장님하고 갑니다. 현지인 찬스. 자, 요렇게 딱 설치하면 되겠네. 딱 좋다. 딱 좋아. 지렁이를 민박집 사장님한테 공수를 좀 했습니다. 육지 나갔다 오신다길래 제가 한 통만 좀 사다 달라고 해서. 볼락이다. 아이고, 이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 야, 볼락씨알 좋다. 와, 이거 좀 크다. 와, 딱 왕삼입니다. 그렇죠. 왕삼이네. 네. 이야, 살아있습니다. 자, 와, 크다, 크다, 크다. 이야, 크다, 크다. 이야, 왕삼입니다, 이것도. 그렇죠. 야, 이건 더 크다. 이제 횟거리 다 나왔다. 씨알은, 아, 전갱이, 아, 우와. 이야. <laughs> 완전 왕삼이네.
야, 30까지는 안 되겠고 한 27, 8 정도 되겠네. 이번 낚시 여행의 마무리를 지으러 갑시다. 큰 마리수는 안 돼도 사이즈는 뭐 넘사벽입니다. 넘사벽. 이야, 이거 보십시오. 전복입니다. 전복 완전. 이게 삿갓조개예요, 여러분들. 정말 크죠. 몇십 년 된 겁니다, 이게. 야, 이런 삿갓조개는 진짜 보기도 힘들 겁니다. 그리고 방파제 클래스. 여서도 치고는 지금 조황이 아주 안 좋은 시기거든요. 지금 이거 보십시오. 이건 30 넘어요. 야, 3자 볼락은 진짜, 어휴, 알았다. 와, 이것도 보십시오. 이것도 27, 8입니다. 이 정도면 회거리 충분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틀간의 지독한 낚시. 자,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낚시가 한참 좋아지게 되면 누구나 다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섬에 들어가서 낚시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좀 그게 힘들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이틀 동안의 낚시 한번 즐겨봤습니다. 여서도는 아직 지금 4월 초기 때문에 아직은 본 시즌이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고요. 5월 한 초중순만 된다면 볼락부터 벵에돔까지 어떤 어종이든 다 잘 되는 곳이 여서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데코레이션도 잘 됐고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회 한 점에 소주 한잔 하면서 또 내일 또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데코레이션이 삿갓조개 뚜껑입니다. 진짜 엄청납니다. 제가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와, 진짜 맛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르신, 회장님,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다.